전남 순천에서는 막바지 모링가 수확이 한창입니다. 10대 슈퍼푸드 가운데 하나인 모링가 수확 현장으로 안내합니다. 함께 보시죠.
가을빛으로 물들어가는 들녘에서 모링가 수확이 한창입니다. 한여름 무더위와 태풍을 이기고 잘 자랐습니다. 수확량은 예년만 못하지만 최근 인기를 끌면서 없어서 못 팔 정도입니다. 인도가 원산지인 아열대 식물 모링가는 세계보건기구와 유엔이 세계 10대 슈퍼푸드로 선정한 작물로 각종 영양소가 풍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순천에서는 지난 2014년부터 산림 특화 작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순천만 모링가 협동조합은 특성화 단지를 육성해 환, 분말, 차, 비누 등 제품을 개발해 판매합니다. 잎부터 줄기, 씨앗까지 전부 먹을 수 있습니다. 또 모링가를 테마로 건강 카페도 만들었습니다. 꽃차, 라떼, 스무디, 요거트 등에 모링가를 첨가한 메뉴 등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모링가는 해독, 당뇨, 피로회복, 피부 개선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혈관 청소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어서 고혈압이나 고지혈, 당뇨, 또 기타 몸의 염증 배출이나 독소 배출 등의 효과가 많이 있다고들 하고 있습니다.
환절기 건강에 좋은 모링가가 수입 모링가보다 신선하고 믿을 수 있는 식품으로 떠오르면서 틈새 소득 작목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정혜지입니다.